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지난해 우리 그 황금알농법 그 산청 고구마를 접한 우리 강명석 이사님이시죠?
예. 네네, 네.
예, 예. 지난해 고구마 종순을 이제 직접 재배 못하고 이웃이나 이런 데 멀리서 사가지고 썼잖아요.
네네, 예. 네네.
그러니까 그 지난해 고구마를 이제 뿌리 개근을 만들어서 거기서 뭐 덩이뿌리를 형성하는데 상당히 애를 썼죠.
네. 네네. 예, 맞습니다. 예.
저도 노심 그 상당히 애를 썼습니다.
예, 예. 아이고, 많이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지난해 그 종순이 너무 가는 거 있잖아요.
<laughs> 예. 가는 게 좀 많이 있었습니다. 예, 예.
가늘고 잎 속에 덩굴 속에 영향이 없다 보니까 재배 과정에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뭐 잘못된 거를 다시 저희 황금알농법 접해 가지고 엽면 시비를 해서 새로 고구마를 몇 개 만들었잖아요.
네. 예, 예.
작년에 고구마 그 재배 면적이 그 6,000평이라 됐네.
예, 작년에 6,000평. 예, 예.
근데 거기에서 그 어디 밤고구마 아니면 꿀고구마 어떤 종류를 했습니까?
저는 그 전량, 예, 꿀고구마를 했습니다.
꿀고구마.
네.
우리 이 지역의 산청 지역에서는 꿀고구마를 그 재배하면 심이 잘 배기잖아요.
심이, 예, 박인다고 안 심는 분도 있어요. 네네.
근데 우리 강 이사님 댁에서는 심이 배겼던가요?
저는 뭐 거의 못 봤습니다. 예, 예.
예, 안 보이죠? 그 잎에서 좋은 영양소를 내려보내버리면 고구마 뭡니까?
예, 예, 예. 네네네. 네.
긴 뿌리에서 덩이 뿌리로 만들어지면서 고구마 만들어지면서 그 잔뿌리가 없어지면서 그 고구마로 바뀌면서 잔뿌리가 퇴화를 해서 고구마 그 심이 안 배게.
네네네. 네. 네. 음, 네네.
그렇죠. 올해는 또 종순 직접 재배도 하고 일부 판매 목적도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황금알농법에서 종순을 관리 체계에 따라서 재배해서 그 우리 고구마 재배 일부 농가들을 위해서 판매를 제가 권유를 했는데 그에 의해서 지금 종순 재배를 한 거죠.
<laughs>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도 지금 고구마 재배 면적은 약 몇 평 정도 예상하십니까?
올해는 한 9,000평 정도, 예, 심을 계획입니다.
어휴, 많이 늘었네요. 작년보다는 3,000평이 늘었는데, 그래, 아무리 요즘 뭐 대단이라 그래도 그 산청 지역에서 9,000평은 많죠.
<laughs> 예. 네. 네네네.
다른 지역 가면 밭 한 자락 밭 크기밖에 안 되는데, 네, 그렇죠.
예. <laughs> 맞습니다.
네, 서해 쪽에로 가면 밭 한 자락 정도 크기, 뭐 큰 밭 한 자락 정도죠.
예. 예. 예, 예, 예.
<laughs> 8,000평, 몇천 평 사니까 그거는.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밭, 여기 한 필지, 저기 한 필지, 필지 개수가 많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 여기가 이제 우리 종순 재배하고 있는 그 모습이죠.
네.
예. 지금 재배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제가 일단 일반 순하고 또 황금알 농법, 여기는 이제 황금알 농법으로 재배를 합니다만은 일단은 제가 느끼기에도 예, 아주 그 단단해요.
예. 예.
예, 예, 네네, 네, 예, 단단하고 잎도 아주 그 싱그럽고 건강하고, 네네네, 네,
그렇죠. 작년에 우리가 사서 심을 때하고는 차등이 다르죠. 예, 두껍고, 두껍고, 그리고 무게가 많이 나오죠. 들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무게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그 잎 속에 그 덩쿨, 고구마 덩쿨하고 잎 자루 속에 영양이 많다는 거죠.
네, 네, 네.
무게가 그렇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지금 올해 판매의 가격은 뭐 시장하고 같이 한다는 점, 시장하고 가격 같이 하고, 예, 택배비, 예, 그렇다면, 저희 황금알농법 고구마는 심으면 지금 우리 그 강의선생님 가지고 계신데 이 뿌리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예, 택배비만 추가하면 됩니다. 예. 네.
벌써 뿌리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예, 쭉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는 몸속에 영양이 많기 때문에 긴 뿌리가 아주 빨리 발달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지금 뿌리 속에 요 뿌리는 보면 잔뿌리가 이미 많이 달렸죠.
아,
요 자리에 한 5cm에서 7cm쯤에 고구마가 만들어지려다가
네네네. 네.
땅에 뿌리를 제대로 못 박으니까 안 만들어지고, 요 끝부분이 이제 약간 동그래졌거든요.
음.
요 끝부분이.
아, 예, 그러네요.
예, 끝부분이 동그리하게 이제 만들어지고, 이 자리가 이제 고구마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땅에 박였으니까.
네네, 네. 아유, 신기합니다. 예.
어릴 때 만들어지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요 지상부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아, 맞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고구마가 벌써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덩굴 속에서, 이게 고구마 그 종순, 이 속에서 더러운 영양소가 내려오면서 고구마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 뿌리도 많이 발생할 뿐더러 벌써 고구마가 달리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이렇게.
그, 여기 하늘에 떠 있는 뿌리인데, 여기 이제 땅으로 박히면서 고구마가, 예.
예, 땅에 닿으면서 바로 고구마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요 자리에 자세히 보면 여기에 세포가 매끈해요. 아, 일반 농가에서는 이 영양이 부족하지만 이 자리도 잔털이 달려버려요.
아하, 예.
아까 여기처럼 하늘에 달린 뿌리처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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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이게 요 자리에 뿌리가 찬란하게 나요.
네네네.
근데 고구마가 만들어진 자리 원래는 잔뿌리가 많아요. 근데 그게 이제 고구마가 안 되면 그 자리에 뿌리가 발달해서 굵어져 버리는 거죠.
네. 음, 굵은 뿌리로.
예, 잔뿌리가 만들어 굵어져 가지고 바늘 두께 정도보다 약간 커버리면 힘이 더 크고, 그 바늘보다 털실 정도 굵기 그 정도는 힘이 안 배게요.
예, 예. 예. 네네네.
지금 요건 고구마 벌써 만들어져 있어요.
네. 네네. 아이,
벌써 고구마가 만들어져 있대. 그리고 지상부에 이거 절간이 상당히 짧죠.
네. 예, 짧습니다. 지금 마디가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10마디 이상 돼버렸네요.
예. 그렇죠. 그리고 이게 탱탱하잖아요. 단단하죠.
네네네, 네.
단단하기 때문에 이게 아주 힘있고 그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네, 단단합니다. 네, 네네,
제가 한 줄기를 뜯어 먹어 봤는데 아주 맛있어요.
네, 네.
양념을 안 해도 이게 고구마 순으로도 아주 맛있는 상태인데, 예, 지금, 예, 뭐 농사 잘 지는지 못 지는지 나무래 보면 압니다.
<laughs> 아, 예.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고구마 이거 지금 이 정도면 뿌리 엄청 달렸거든, 이미.
<laughs> 네. 아, 저도 순 상태에서 이렇게 많은 건 처음 봤네요.
벌써 많이 달려버렸죠. 그렇죠.
네.
아예 뿌리가 많이 만들어져 버리고 심으면 이게 이제 여기서 한 개가만 나오는 게 아니고 몇 개씩 나와버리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 마디에서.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기 수확할 때는 그 긴등굴이라도 직립으로 심어줘서 적게 달아야 돼요.
예. 네. 아하, 예.
만작을 할 때는 길게 심어주고, 저희 그 황금알농법 이렇게 길게 심어버리면 열 몇 개씩 달려요.
이게, 요렇게, 예. 예. 요렇게, 예.
한 13개 정도까지 달려요.
네네네.
많게는 15개 정도도 달려요.
네네네.
그 왜 그러냐면 지상부 잎 두께가 두꺼워서 힘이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또 정식을 하고 연면심이 또 바뀌고, 그때 영양이 들어가면 또 더 많이 달려버리고, 지금은 종순에서 1차적으로 그 농사의 잘 되고 못 되고 결정하거든요.
음, 네. 네네네. 아, 지금 이게 좋은 상태죠?
예.
네.
일부 그 고구마 농사 지어 가지고 뭐 500평 심었는데 고구마 뭐 100박스도 못 캤다 그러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 원인이 이 종순의 굵기가 가늘다.
음, 아, 가늘다.
종순 속에 영향이 없다.
두 가지 원인.
그리고, 예, 그리고 또 정식을 해놓고 시들었다.
네네.
예, 시들어 버리면 긴 뿌리만 많이 났을 뿐이지 고구마가 안 만들어져요.
시들었다, 새로운 음, 알겠습니다. 예, 예.
종순이 굵더라도, 굵고 좋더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잎이 다 지상부가 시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죠.
영양이 못 내려가죠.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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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라져 버렸잖아요.
예,
근데 이 잎이 두터운 상태에서 정식을 하고 뭐 이게 비닐 밑에 심어가 꺼내면 있는 건 바로 사름하고 바로 고구마 장애 없이 잘 자랄 건데, 조금 늦게 심는 사람들은 또 그 고구마를 비닐에서 바로 찔러 심잖아요.
예. 네네네.
그러면 햇빛에 노출되기 때문에 잎이 시들지 않게 해줘야 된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 대신 또 영양도 골드 그린을 엽면 12 설탕과 살포해줘야 된다는 거죠.
네네네.
예, 물 그 20리터에 60cc에 설탕 60g, 예, 살포해줘야 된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올해 그 종순의 이제 이렇게 재배된 게 농가를 판매할 때는 그 지금 뭐 특별한 다른 뭐 계획은 따로 있는 건 있습니까?
네. 현재는, 예, 그냥 뭐, 소문에 그냥 알고 찾는 분한테 예, 그냥 팔고 그러고 있습니다.
예, 저희 황금알농법 대표가 찾아온 목적은 이 영상을 보고 우리 그 일반 농가들이 우리 그 황금알농법 그 고구마 부분에 강의사님 댁에 고구마 종순을 사서 심으면 고구마가 잘 연근다는 걸, 잘 열매가 맺힌다는 걸 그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촬영하러 온 거예요.
예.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확인해 본 바 지금 이 시량이나 모든 게 합당하기 때문에, 예, 지금 이 시량도 지금 보면 수분 34%에 이 시량 2.1, 온도 17도 나오거든요.
<laughs> 예. 예. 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 이거는 고구마에 아주 좋은 적정치의 그 이시량과 그게 돼 있다는 거죠.
예, 예. 지중온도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택배를 하면 조금 불편한 점도 있을 건데, 그 유튜브를 보고 지금 혹시 찾아가지고 그 뭐 판매를 하거나 예약 받은 게 있습니까?
네네. 아직은 없습니다. 예.
아, 전화 온 분이 그 울산에 그 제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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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대표님 소개해 준 분한테는 몇 분 받았어요.
예, 그렇죠.
네.
그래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렇게 황금알농법으로 재배 잘 하셔가지고 산청 지역에서도 우리 그 고구마 종순 봄 농사로서 해서 지역의 그 뭐입니까, 농가 소득을 할 수 있도록, 예, 예, 그런 그 방법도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잘해 주신다면, 예, 저 황금알농법 대표로서 적극 도울 겁니다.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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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네네. 아이고, 우리가 믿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예, 지금 여기 엽면시비 몇 분 하시는가요?
예. 지금 여기는 이제 6번 한 상태입니다.
여섯 번째.
네네네.
잎이 단단하고 좋아요.
네.
이게 단단해, 두껍고, 상당히 두껍고 단단합니다.
네. 네.
그리고 힘이 있어요.
네.
절간도 짧고. 지금 설탕은 몇 킬로 했습니까? 그 얼마나 양을 냈습니까?
설탕은 저 500리터에 1.5kg 넣고 있습니다.
네, 1.5kg에.
네네.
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쿨러에 있는 그 물을 자주 뿌리고, 잘 자라고 하더라도 잘 자라고 생산량이 늘려도 그 단단하게끔, 예, 물을 뿌리고 그 하는 거 좋을 것 같고, 예, 그렇게 해준다면 우리가 충분한 영양으로 살 수 있고, 뭐 우리 그 유튜브를 보고 그 뭡니까, 농가들이 연락이 오면 그 팔 수도 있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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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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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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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팔 수 있도록 저 역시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예, 우리 그 이웃 농가에 오셨는데 우리 그 예, 안녕하세요.
우리 김동수 사장님. 예. 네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장님은 그 요즘 뭐 농촌의 그 인력으로서 상당히 젊으신 인력에 속하는 것 같은데,
아, 예.
올해 그 나이가 어찌 됩니까?
아, 48입니다.
48이야.
예,
예.
예.
그 지금 종순 하나 뽑았는데 옛날에 종순 재배하던 거하고 좀 차이가 있는가요?
예, 예. 아, 좀, 마디도 짧고, 그리고 좀 단단하며, 뿌리 발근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전혀 다르죠.
예, 예.
그 뿌리가 왕창 나 있죠.
예.
예, 예.
예.
보통, 마디, 이 위로는 거진 없다시피 하는데,
예.
음,
없는 마디도 보통 있거든요. 이 자체에도 없는 데도 있는데, 거진 다 지금 잘라 심어도 될 정도입니다.
예, 예. 예.
아, 그 정도입니까?
예, 절간이 짧죠.
예, 예, 예.
예, 예.
몸속에는 영양이 많기 때문에 자르시면 괜찮아요, 이건.
예.
예, 예.
예. 그래서 단단하죠.
예, 예.
그 지금 우리 그 대표님도 저희 황금알 농법으로 엽면시비 하고 있죠.
예, 예.
예, 그래 한다면 그 우리 그 강이사님하고
예, 예.
공유해 가지고서 같이 종순을 판매하도록, 예, 그래 해주시고, 저희 농법은, 황금알 농법은 사용하면 며칠 내로 표가 나죠.
그렇죠. 예.
잎이 단단해가지고 몸속이 바뀌어버리잖아요.
예, 예, 뭐, 예. 예, 예.
예, 그래서 고구마 재배 또 종순 재배에서 같이 공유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또 도울 것이며, 지금 그 이 정도 종순이라면 어디 시장에 그 상품의 값어치라면 뭐 1등급, 2등급, 3등급 나면 어느 정도 위치에 해당합니까?
예, 예. 이 정도면 최상입니다. 예, 예.
최상입니까? 예. 뿌리 발근율이 엄청나게 좋죠.
예, 예.
월등하죠. 그러니까 예, 사름이 자주 잘 된다는 거예요.
잘라시면 되겠구나. 예.
이런 거 심으면.
예, 예.
몸속에 영향이 많기 때문에. 그죠?
예, 예. 꺾어지식으로 해도 금방 <laughs>
아,
예, 예,
되겠습니다.
역시 전문가시네.
예.
예.
올해 고구마 몇 년차 재배하셨습니까?
저 올해 고구마는 <laughs> 이제 올해 1, 2년밖에 안 되고, 저 다른 작물로 다 했습니다.
예. 다른 저 시설 재배 많이 하셨어요. 예.
아, 다른 원예 쪽으로.
원예 쪽은 전문가시요.
예, 뭐, 저 뭐, 친환경으로 해서 뭐, 일반 그 제품 양상추, 대파 뭐 일반 하는 거는 다 해봤습니다.
예. 대단하시구나.
예.
아, 어려운 건 다 하셨네. 예.
돈 많이 버셨어요.
아, 친환경에서 별 재미가 없었습니다.
<laughs> 하여튼 예, 농업도 하나의 사업에 준한다면 해보면 그래 그 시장에 그 원하는 그런 상품률의 생산량이 그래 완벽하게 미치진 않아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경제적 그 유발 효과를 많이 발생 못 하는데, 이제는 뭐 고구마만 해도 앞으로는 품질과 그 향상시켜 가지고 그 많이 경제적 도움이 되도록 그 저 역시 돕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산청 고구마가 더 힘없고 단단하고 맛있는 그 크림 같은 고구마가 충분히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방향에서도 저 역시 돕도록 하고, 지금 이제 봄에 우리 타 지역으로 이제 우리 고구마 종순도 판매돼야 되기 때문에, 이 지역에 그 이제 완전 대농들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 중소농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품질을 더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 역시 신뢰가 더 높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완전 대농에다가 뭐 50동 하우스 하는 데다가 제가 기술 가르쳐주다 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예, 그런 우리는 그 소농을 하기 때문에 중소농을 뭐 복합 다양성을 하기 때문에 그 지출 막고 그 수익이 좀 작더라도 뭐 생활에도 문제 없잖아요.
예, 예.
대농은 하면 뭐 지출이 많고 수익이 널리 봐도 큰 이윤이 없잖아요.
맞습니다.
그 하우스를 뭐 친환경 할 때 몇십 동, 한 30동 하니까 분명히 돈은 벌려는데 호주머니 하나도 없죠. 그렇죠.
힘들었습니다.
예, 힘만 들고.
예, 예.
예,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중소농이 살 수 있도록 뭐 강소농이라 그러잖아요. 예, 그렇게 중소농이 살 수 있도록 저 황금알농법 전략에서는 다 있거든요.
강선호, 예. 네.
대농은 대농대로 그 기술을 가르쳐주고 중소농은 중소농대로 그 프로그램이 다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하다는 거죠.
음.
그 지금 같이 그 우리 공유해서 잘 해가지고 같이 시장에 종순이 나가도 그 신뢰할 수 있고 올해가 끝이 아니라는, 올해가 더 시작이고 뭐 주춧돌이 된다는 생각으로 더 잘해 주셔야 되겠죠.
아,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그래 하시겠. 예.
아이고, 우리 김동사님 같이 한번 열심히 한번 노력해 봅시다.
예, <laughs> 하여튼
그래, 우리 공동 브랜드로 만들어 가지고 산청은 본래 강선홍이 강해요.
예, 예. 예,
예.
한번 고구마 종순으로 강선홍 한번 돼봅시다.
알겠습니다.
예.
대표님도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그래 알겠습니다.
네네.
하여튼 우리 종순에서 고구마 농사의 시작이기 때문에 예, 종순 재배 농가에서 정말 잘 지켜주셔야만이 예, 우리 뭐 일부 그 먹거리라든지 뭐 텃밭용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그 일부 작은 규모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예, 예. 네.
뭐 몇천 평 이하, 뭐 2, 3천 평 이하는 뭐 또 종순을 재배 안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음,
그분들은 사다 심다 보니까 한 밭은 고구마가 열고 한 밭은 왕창 고구마 안 열고, 예, 그렇죠.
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꼭 지켜주셔야 되고, 그 또 제가 그만한 그 이때 역량이나 인품을 봤기 때문에 그 여기도 저 적극 지원하겠다고 제가 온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저희도 저 대표님 동영상으로 수시로 공부합니다.
예, 공부도 좀 더 하시고 신뢰를 갖고 꼭 해주시길 바라고, 그 종순을 잘 키워가지고 유튜브 영상으로 보고 주문 오는 분들한테 그 저 황금알농법 대표의 마음처럼 우리 그 강이사님의 그 마음처럼 그렇게 꼭 그 정성을 담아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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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예. 예. 네네네네. 네. 아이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